다인씨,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인천 엔터테인먼트 현장이에요.
오늘 엄청 덥죠?
아, 너무 더워요, 지금. 땀나서 미칠 것 같아요. 여기는 인천 엔터테인먼트 현장인데 평수는 총 300평이고 지금은 이제 목수님들이랑 현장을 일궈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녹음실이잖아요.
네.
여기는 지금 공정이 어느 정도 되어 있을까요?
여기는 일단 경량은 다 마무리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목수분들이 오셔가지고 석고를 더 덧대는 작업을 끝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는 이 공간을 이제 녹음을 컨트롤하는 공간, 컨트롤 룸이고요. 녹음실 중에서도 여기 이제 건너편에 보이는 공간은 이제 녹음을 하는 녹음 부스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두 개의 공간에 커뮤니케이션 공간이 필요해서 벽면 사이에 시창을 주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컨트롤 룸과 녹음 부스 사이에 좀 다른 벽면들보다 좀 더 두껍게 공간을 줬어요. 공간을 준 다음에 사이에 스터드를 세우고 또 스터드 사이마다 마블 충진재를 넣어가지고 또 흡음 효과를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늘은 녹음실에서 어떤 부분을 체크하러 오셨어요?
오늘 녹음실은 이제 전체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를 좀 클라이언트랑 얘기를 많이 나눠가지고 그런 부분을 이제 실현 가능한지 체크하려고 왔습니다. 어머, 이거 제이 씨 건데. 어머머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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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여기는 공간이 되게 넓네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여기는 연습생들이 춤 연습을 할 댄스 연습실이에요. 그 댄스 연습실이 총 저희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댄스 연습실의 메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 부분을 체크하러 오신 거예요?
현장에 바리솔이 들어갈 디자인을 예상하고 있어서 이제 바리솔 위치 같은 것들을 체크하려고 잠시 들렸습니다.
저번에 제이 씨가 현장에 방문을 했을 때는 지금 뒤쪽에 있는 벽에 거울이 설치될 예정이라고 했는데 혹시 다른 부분 디자인은 지금 정해진 게 있을까요?
네. 네네. 그때와 조금 더 다른 건 그때는 천장을 어떻게 마감할지가 아직 안 정했었는데 이제 클라이언트랑 계속 지속적인 소통을 하면서 천장에는 일부분만 바리솔을 넣는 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전체적으로 바리솔 마감하는 거는 좀 저희 컨셉과 안 맞아가지고 그냥
부분적으로 마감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건가요?
부분적으로. 네, 지금 그렇게 3D랑 다 디자인 잡고 있어요.
또 다른 데는 어디로 가실 거예요?
다른 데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디로 갈까요? 느낌이에요.
여기는 디자인이 어떻게 들어가나요?
여기 일단 저희가 구상하기로는 이제 한쪽 면과 천장에는 라인 타공판을 주고 나머지 벽면에는 다 패브릭으로 갈 예정이에요. 바닥은 데코 타일로.
저희 연습실 디자인 보면 그런 식으로 디자인된 공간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좀 빠를까요?
네, 그쵸. 아무래도 여기는 독특한 디자인 넣기보다는 공간이 워낙 많아요. 여기뿐만 아니라 저쪽에도 되게 이런 공간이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독특한 디자인 넣는 것도 좋지만 그냥 심플하게 디자인 통일시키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 더워. 이제 어디? <laughs>
근데 공간이 되게 이렇게 넓은데 일일이 다 체크하시기 힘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제이 씨랑 번갈아 가면서 <laughs> 그래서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메인 복도예요. 복도고 이쪽 부분에는 이제 인포데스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옆에 메인 복도랑 하고 있는데 메인 복도는 지금은 되게 넓어 보이지만은 이쪽 면에다가 이제 사물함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쪽은 이제 탈의실과 연습실, 그 다음에 이제 또 댄스 스튜디오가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그 나머지 댄스 스튜디오의 시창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오전까지 스터드를 세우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스터드 다 세우고 석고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도 연습실이 될 건가요? 여기도 연습실이에요?
네, 여기도 연습실이에요. 연습실을 최대한 좀 많이 만들어 달라는 클라이언트 의견이 있어서. 그리고 이쪽은 그 세 구역 중에 한 가지인 이제 아카데미 구역이에요.
여기 이렇게 연습실들이 있고 연습실을 지나서 쭉 들어오면은 또 큰 댄스 연습실 <laughs> 나머지 하나가 있습니다. 댄스 연습실은 원래 저희가 처음에 기존에 잡았었던 거는 이제 이 큰 공간이 원래는 두 개의 공간이었어요. 하나는 댄스 스튜디오, 하나는 K-팝 강의실이었는데 이제 그거 클라이언트께서 보시고 너무 작으신 것 같다, 실제로 보시니까 너무 작은 것 같다 해서 과감하게 두 개를 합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여기도 그러면 댄스 스튜디오랑 같은 디자인으로 마감이 되나요?
아니요, 여기는 뭐 벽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는 다 같겠지만은 천장을 그냥 저쪽은 바리솔로 했다면 여기는 아크릴로 제작을 해서 들어갈 예정이에요. 여기는 이제 아까 봤던 댄스 스튜디오와는 다른 특이점은 이제 이쪽 벽면에 이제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크게 창문이 있는 이유는 이제 공정을 하다가 클라이언트께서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아카데미 댄스 연습실이다 보니까 밖에서 학부모들이 이제 수업을 할 수 있는, 수업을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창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창을 하나가 아닌 두 개로 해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비율에 맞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이제 메인 복도에서 이제 학부모들이 내부를 볼 수 있도록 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천장도
천장도 마지막에 최종 마감이 아크로 되나요?
다 아크릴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는 K-팝 강의실인데요. 아까 <laughs> 댄스 스튜디오를 두 개의 공간을 하나로 합쳤다고 했잖아요. 그 나머지 공간인 K-팝 강의실을 여기로 이제 위치를 옮겼습니다. 여기는 이제 클라이언트께서 여기도 흡음 설계가 필요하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양 벽면에는 길게 패브릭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천장은 이제 페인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구역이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는 지금 한창 공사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네.
거기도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가볼까요? 네, 여기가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 구간입니다. 네, 유튜브 스튜디오는 저희가 들어온 쪽은 이제 녹음실로 막힐 예정이고요. 저쪽의 문이 이제 메인 출입구로 아예 단독적인 공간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쪽 벽면에는 이제 자재들을 놓기 위해서 먹작업만 하고 아직 스터드는 치지 않았고요. 나머지 벽면은 이제 스터드 채우고 이제 석고 마감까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네, 아무래도 공간이 너무 큰 공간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든 걸 해결하기보다는 구역을 나눠가지고 차례차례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창가 쪽에 있는 방들은 전부 다 클라이언트께서 창을 다 살려달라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스터드도 창 모양에 맞게 다 세워서 이제 창을 다 살려줄 예정입니다.
여기도 데코타일로 바닥이 마감될 예정인 거죠?
네, 다 내부는 다 데코타일로 마감해요. 아무래도 유튜브를 촬영하는 공간이니까.
현장 어느 정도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네.
현장에 오시면 보통 어떤 일 하세요?
현장에 오면요, 일단은 더 추가 진행된 추가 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디자인을 잡기 위한 좀 디테일한 것들을 좀 더 체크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어디 가세요?
지금요? 제 자리로 가려고요. <laughs> 전용 선풍기도 있다고요, 무려.
어머,
<laughs>
공정 진행 체크를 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날씨가 여름이잖아요. 또 요즘에 또 폭염이고 또 비 오면 비 온 대로 습하고 또 현장 자체가. 그래서 다른 거는 막 그렇게 힘든 건 없는데 날씨가 너무 <laughs> 힘들어요.